사월 이십칠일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사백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사백십이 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안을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아침에는 역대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구약성경 육백칠십사 쪽에 있는 역대하 십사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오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상을 찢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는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러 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사백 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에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 스바다 골짜기에 진을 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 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습니다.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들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본받아야 될 사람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실패했다가 성공한 사람, 또 실패를 모르고 성공한 사람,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다윗과 그리고 솔로몬을 높이 왕중에서 평가하지만 우리가 사실 더 눈여겨봐야 될 왕은 남유다의 이 아사 왕입니다. 이 사람은 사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던 사건과 비교할 수 없는, 사실 다윗은 한 사람을 쳐서 이긴 거지만 아사는 자기의 소위 말해서 두 배 이상의, 어찌 보면 열 배 이상의 군사를 대적해서 이기는 그런 역사를 이룹니다. 이것이 표면적인 아사의 내용이지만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오늘 읽으시면서 들으시면서 눈치를 채셨겠습니다마는 이 사람은 대명사, 붙어다니는 꼬리표가 하나님을 찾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보면 평안이라고 하는 단어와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는 평안과 찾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일 절부터 시작해서 팔 절까지 반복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그 아사에게 하나님은 평안함을 주셨다고 하는 내용들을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고 그 삶에 전쟁이 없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사는 어찌 보면 다윗과 솔로몬이 처음에 하나님을 찾다가 마지막 인생의 말년에 과오를 범한 것과는 상대적으로 비교되는, 그가 어려울 때, 힘들 때 하나님을 더 찾게 했다는 그런 내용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관점을 제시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버지가 아비야였는데 자기가 왕으로 되면서, 이 아사가 왕이 되면서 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아사 왕이라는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 하나를 제공을 하죠. 이 칠 절 말씀이 이 아사 왕을 소위 말해서 결정하는, 이해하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 대목은 아사의 첫걸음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을 건축하고 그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그랬습니다. 두 가지죠. 하나님을 찾게 하는 아사의 신앙을 볼 수 있고, 두 번째는 전쟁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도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어서 그가 주를 찾게 되는 실질적인 삶의 형태를 보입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의 삶에 있어서 필요한 내용들을 하나님께 구하면서 그 구한 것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을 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주를 찾게 되므로 주께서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 이것이 소위 말하는 아사왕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자칫 기도만 하면 끝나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그러나 기도와 더불어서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미리 준비하는 그런 것도 우리에게 중요한 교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사왕의 다른 사람들과 차별이 되는 두 가지의 결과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육 절의 말씀인데요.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말씀드린 대로 평안함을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땅에 평안하여서 싸움이 없게 되고 견고한 성읍들이 건축되어져 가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평안을 주셨다는 것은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유다의 역사를 보면 사실 바람 잘 날이 없었던 것이죠.
엄청난 외세의 침략과 내부의 싸움, 안팎으로 싸우는 일로 인해서 평안할 날이 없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태만해지기 쉬운 평안한이라고 하는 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모든 신앙의 준비 기간으로 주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그는 열심히 자기의 일을 감당하면서 특별히 굳이 전쟁은 아니더라도 왕으로서 할 일을 그가 성실하게 수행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했던 것이 이 준비 기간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어떤 결과를 낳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 절부터 구스 사람 세라와의 싸움입니다. 전쟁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평소에 기도하고 준비했던 그였기에 평안함이 그 마음에 초연함이 있었다는 것을 십일 절에 말씀하고 십일 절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평안은 환경이 주어지면 평안하다 하는 생각과 아, 아, 정말 다른 양태의 모습을 아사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평안은 사람의 개인이든 국가든 평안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이지 무엇을 한다고 그래서 어떤 조건이 갖추어졌다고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기도할 내용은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것이 아사에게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평안할 때는 주께 지혜를 구해서 준비를 하고, 전쟁 때에는 하나님 앞에 초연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자신의 등치보다도 열 배가 더 큰 군사 규모와 싸워서 그들을 전멸시키는, 다윗과 골리앗 싸움은 비교도 안 되는 그런 믿음의 승리를 거두는 정말 전대미문의 역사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아사를 보면서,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팔 절의 말씀 잘 알고 계시죠? 구하는 이마다 찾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을 것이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로 육 절 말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실 것이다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 하나님을 찾는 것이 그 믿음의 증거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 평안함을 주시고 위태할 때도 평안할 때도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귀한 결과물들을 만들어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번 마음속에 다짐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찾고 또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찾지 않도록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도록 만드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그리고 우리로 인한 모든 사람들의 삶에 평안함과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있도록 함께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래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삶에 우리 모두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는 신앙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없어도 사는 세대 속에서 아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고 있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삶이 아사에게 평안함과 전쟁의 승리를 안기게 한 계기가 됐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을 찾게 하는, 하나님을 찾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게 하는, 그래서 주의 주시는 은혜와 복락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 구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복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와 진리 가운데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주의 말씀의 자리로 우리를 이끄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사를 보면서 하나님을 찾는 일의 중요함을 깨닫게 되고 환경이 아니라 관계임을 확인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께 왔사오니 주님을 찾는 귀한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의 귀한 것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삶의 평안함과 형통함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